예, 전체적인 주제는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해라. 그런데 오늘 조금 거기 강조되는 거 지극히 선한 것을 선택하라. 우리는 <clears throat> 지극히 좋은 게 있는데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요거는 조금 이야기 좋겠어요. 지극히 선한 것을 우리가 선택을 해서 취하면 참 좋겠습니다. 바울이 자기 기도 내용을 편지에다가 쓰게 하셨어요. 그것도 감옥 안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되는데 왜 기도문을 적어가지고 빌립보 교회를 향, 이 지금 기도 내용이거든요. 우리가 이제 사역하고 내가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면은 기도문을 적어서 내가 기도문, 카톡 있잖아요. 이 기도문을 적어서 내가 양육하는 사람께 보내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혹 지인들이 뭐, 뭘 합니다. 뭐 아이고 며느리 본다 그러니까 저는 주로 이제 문자를 보내기를 어, 예를 들어서 목사님 며느리 본다. 목사님 며느리 보면 어, 저는 그렇게 표현합니다. 아, 일단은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그리고 축복합니다. <laughs> 그 두 단어를 내가 꼭 좀 요즘은 합니다. 아, 축하 먼저 하고 하나님 영광 돌리고 그 다음에 뭐요? 축복한다. 이거 빌축자, 복을 빌어준다. 네, 그렇게. 이 기도문 내용이거든요. 예. 바울은 그 서신서에 보면 앞에 인사말이 있고 주로 기도문이 계속 나옵니다. 그, 그만큼 내 기도했다 하면 될 건데 기도 내용을 편지 써서 보낼 때는 그 기도의 내용대로 같이 기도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좀 보거든요. 기도 내용을 왜 보냅니까? 같이 기도하자. 그리고 그 기도문대로 실행하자. 그래 기도했기 때문에 우리 그래서 사랑하자. 너희가 서로 사랑하기를 원한다. 그래 간구한다 하면은 했다면은 그 기도했으니까 우리 실제로 또 사랑도 하자. 그런 조언도 될 줄 압니다. 자, 먼저 오늘 내용에 보면은 이 복음에 합당한 생활입니다. 자, 첫 번째로 그 내용이 보면은 팔 절에 나오죠. 팔 절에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그렇습니다.
예수님 심장인데 왜 내가 예수, 이 심장이라는 말이 원어의 뜻이 오장육부를 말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콩팥이다, 뭐 위다 이런 뜻이지만 궁극적으로 성경적으로는 마음, 감정을 말합니다. 마음, 감정. 심장이라는 말이 마음, 감정. 내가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이 하트거든요. 심장. 마음으로, 감정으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σπλάγχνον이라는 말인데, 그리고 그 동정한다, 물론 또 그, 어, 그런 뜻도 있고요. 자, 그거를 내가 너희를 얼마만큼 사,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어, 사랑하는지 거기다가 이제 그러면 될 건데, 사모는 하나님이 내 증인이다. 하나님이 알고 있다. 하나님. 어, 하나님이 아는, 쉽게 말해서 사랑. 자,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이 계시면, 내 안에 예수님 정말 계시면은 이 말은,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다는 말은 내 마음속에도 내 마음을 알까요, 모를까요? 내가 모르는 마음까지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신다. 나는 그렇게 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예수님께 어, 그런 진실되게 해야 되는데, 이 진실이란 말이 아멘이거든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는데 내가 어떤 마음으로 가지고 있는지 주님이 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우리는 자꾸 착각을 할 때 많아요. 예수님 모르겠지. 물어보면 어, 예수님 알고 있다 이러는데 실제적으로는 내가 숨기고 은폐하는 마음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은폐한다는 것은 거짓을 말하거든요. 하나님 앞에 정말로 진실. 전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차를 몰고 가면서 찬송을 틀어놓고 가는데, 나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게 딱 제가 딱 멈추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정말로 주님을 얼마만큼 사랑하느냐. 물론 주님을 사랑하지. 내가 얼마만큼 진실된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느냐. 이거를 막 계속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 생각이 떠나지 않, 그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지. 백평에 도착할 때까지, 도착하고도 또 그 이튿날까지 내가 주님을 얼마만큼 사랑하지? 나를, 나를 좀 진단을 해보니까 참 부끄럽더라고요. <laughs> 부끄러워요. 이 진실, 진실로 진실로 이 말이 원어에 아멘 아멘 너희에게 이르는 아멘이 진실.
이 우리가 기도할 때 참 진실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 사회생활도 가정에도 그렇고 서로 참 진실되게 참 중요하다 봅니다. 진실이 깨어지면은 서로 신뢰도가 깨어지, 못 믿잖아요. 맨날 남편이 돈 가지고 엉뚱한 짓 하고 노름하고 어디 뭐 다른 나쁜 짓 하고 하면서 자꾸 거짓말 하면은 내가 어떻게 남편한테 돈을 맡깁니까? 아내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인이 뭐 어떤 연예인이 뭐 돈을 엄청 많이 벌지요. 가수. 친정 엄마가 노름을 하더라고. 나는 엄마가 친정 엄마가 왜 저러지? 나중에 보니까 친정 엄마가 노름을 해. 그 엄마를 믿고 돈을 다 맡기 때문에 엄마가 다 날리고 나중에 서로 고발하고 엄마가 어떻게 딸한테 그런 짓을 합니까? 왜? 진실이 깨어져. 이제는 완전히 단정됐죠. 엄마를 믿고 돈 맡기겠습니까? 아무리 갖다 맡기나도 다 날리버려요. 자, 이게 이 진실이라는 말이 굉장히 뭐, 물질뿐만 아니라 모든 게 다 그렇습니다. 가정생활의 교인들 관계도 이 교회도 신뢰도가 깨어지면 안 되거든요. 교인들이 목사를 너무, 저도 참 부족합니다만, 아, 우리 목사님 뭐 아니야, 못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어찌 교회가 됩니까? 저도 또 중직자들 마찬가지죠. 서로 믿어, 믿어야 됩니다. 따라합니다. 믿음. 서로 신뢰지요. 신뢰, 믿음, 믿음이죠. 자, 이렇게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내가 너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저는 이 말씀들을 조금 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이 더 잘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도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구절이죠. 기도할 때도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기도하자. 그 말은 솔직하게 하자. 예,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기도할 구절이죠. 구절. 구절의 내용이 뭔가 하면 여러분의 사랑이 나날이 커지기를 그런 기도를 했어요. 사랑이. 어, 사랑을 지식도 모든 총명 점점 더 풍성하게 임하는 자라난다. 자라나야 된다. 내, 내가 기도하는데 기도 내용이 뭐냐? 정말로 그 사랑. 사랑을 아가페 희생이지요. 말은 뭐 사랑하죠. 근데 실제로 그 사랑이 희생의 사랑이 아니면 사랑이 실현이 안 됩니다. 사랑이 나날이 커지고 그 다음에 그 사랑으로 풍성한 지식, 지식 깨달음이죠. 그 다음에 통다, 통찰력, 통찰력 이런 뜻입니다. 그 어, 총명으로, 이 말 통찰력으로 더 풍성하게 이 좀 자라기를. 그래 자라서 어, 어떻게 되냐면 지극히, 오늘 그대로 제목이죠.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도록. 이거를 분별해서 분별해서 제목대로 그를 선택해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지극히 선하다는 것은 어, 지극히 좋은 것을 말하더라고요. 문의 뜻이요. 최고 좋은 것, 최고 좋은 것. 디아데로라는 말인데, 디아데, 대해, 대해로인데, 그러고 이제 그 원 단어의 뜻이 원래는 지탱해 나가다. 그거를 분별하다. 지극히 선한 것이 한 단어예요. 지극히 따로 선한 거 아니고 지극히 선한 것이 한 단어더라고요. 분별하다라는 말은 시험해본다, 구별해본다. 이게 맞나 맞나? To test. 자, 지식과 총명이 되어지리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알지요. 미묘한 아주 작은 일이라도 올바르게 온전한 것을 분별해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주석에는 유 목사님 메시지 보면은 아주 깊은 의미가 많은데, 우리가 뭘 하는데 작은 것이라도 실천하자. 작은 거. 어, 우리 아이들 엄마가 양치질해라, 양치질해라. 아, 내 당연히 양치질 해야 되겠구나. 그게 내 것이 되고 엄마가 안 시켜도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어, 엄마가 양치질 해라 막, 막 눈을 부시고 막 뭐라 하면 어디 있는지 하면 서로 힘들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것부터 실천하는 게 좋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내용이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도록 해라. 그 다음에 그 십 절의 내용이죠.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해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주님 재림 때까지. 다시 이것도 진실이라는 단어 또 나오네요. 진실. 예, 우리 진실되게 살아야 된다. 솔직하게 허물이 없는, 흠이 없는 모습으로 서게 되기를 기대했습니다. 흠이 없는, 흠이 없는 사람이 어디 계십니까만은 정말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울 사도는 나는 복음에 흠이 없는 자로다. 율법으로 흠이 없는 자로다. 그런데 정말 말씀대로 그런 뜻입니다. 조금 말이 좀 어렵습니다만은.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선한 행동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 궁극적인 목적은 이렇게 해서 결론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살아야 됩니다. 이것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통해서 됩니다. 절대 내 스스로 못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은혜를 주셔야 됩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은혜를 부어줘야 기도생활, 신앙생활이 쉽습니다. 신앙생활도 하나님이 은혜를 안 주시면은 예배 드리는 것도 힘든다니까요. 저도 옛날에요, 젊었을 때요, 한 1시간, 한 십 분, 이십 분 예배 드리는 것도 어떤 데는 은혜 못 받기 힘들더라고요. 어떤 교회에서 목사님은 막 그 갈등이 많아가지고 강단에서 막 내 막 좀 짜증스러운 말 말씀하시고, 제가 부교역자로서 힘들더라고요. 아, 나는 앞으로 저도 참 뭐 장담하면 앞으로 저래서는 안 되겠다, 그런 참 마음을 많이 가졌습니다. 내가 아무리 스트레스 받고 어려워도 강단에서는 저건 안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습니다. 우리가 이게 신앙생활이 은혜를 은혜 못 받으니까 참 힘들겠더라고요. 교역자도 은혜 받아야 됩니다. 특별히 교역자 은혜 못 받으면 성도에게 은혜 못 끼치죠. 그래가지고 말하면 의의 열매, 의의 열매, 의의 열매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음을 누리는 삶을 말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주님이 내주해야 됩니다. 오늘 십일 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 의의 열매가 가득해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라, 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는 보좌와 소통함으로써, 기도는 보좌와 소통하는 거예요. 기도는 보좌와 소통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구나, 하나님이 일하시구나, 이거를 내가 체험해야 됩니다.
어떤 분이 이번 주에 우리 학생 중에 나이가 지긋하신 분인데 제가 좀 아는 분이죠. 원래 좀 아는 분인데 그런 밖에 식사하고 내려오는데 인사를 해요. 웃으면서 목사님 제가 한동안 너무 힘들으십니다 그래요. 뭐 사람이 다 힘들게 살지만 그 너무 힘들게 살았다 그래요. 그걸 내가 나도 모르게 그거 하나님 모르겠나 하나. 그런데 하나님이 역사, 그 하나님이 일하실 거다. 이제 조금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한 가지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수입이 너무 안 되고 한 가지 일을 더 일주일에 두 서너 군데 더 간다 그래요. 그래서 또 그런 데서 하고 하여튼 이래 가서 생활이 유지하는데 너무 힘드는 거라. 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다. 그를 우리가 체험해야 됩니다. 지나고 나면 아, 하나님 그렇게 하셨네. 하나님 그렇게 하셨네. 그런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지극히 선한 것을 하는데 여기 이제 뭐 어찌 보면 마무리인다마는 우리가 언행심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언행, 쉬운 말이기 때문에 한번 적어봅시다. 언행심사가 뭐예요? 말이죠, 말. 마음씨, 말씨, 마음씨. 아, 이, 이 마음씨. 이거는 행동, 행위죠, 행위. 그 다음에 일. 무슨 말을 하든지 무슨 행위를 하든지 무슨 마음을 가지든지 일을 하든지 뭐 해라? 지극히 선한 것부터 선택을 해야 돼요. 그러면 거의 완벽하게 살아가겠죠. 우리가 말을 할 때에 그러지 않고 말해버리면 가족이라고 만만하다고 함부로 말하면 마 이게 안 되더라고요. 아, 그럼 내가 이 참 부족하구나. 내가 하는 행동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마, 이게 다 마음에서 하거든요. 그러면서 뭐요? 하는 일도 그래요. 정말로 하는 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인지. 지극히 선한 것은요, 그래 선택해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데 언행심사가 참 중요하다. 그래서 저번에 우리 손자한테 한 거를 다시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말씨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 다음에 글씨, 솜씨, 뭐 맵씨 다 시입니다. 맵씨. 그 다음에 제가 이건 또 마음씨 하나 더 붙인 마음씨.
오씨, 오씨. 오씨가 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한번 따라해 주신다. 언행심사. 이 언행심사가 뭐요? 지극히 선한 것을 선택하세요. 그러면은 일단 하나님 축복을 해 주시되고 사회생활에서 사회성입니다. 이 인간관계. 성경에도 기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외독 있기 때문에 하나님 은혜를 받아가지고 우리가 알고 우리가 그렇게 살면 좋겠다 싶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아무리 좋은 차가 있어도 면허증이 없으면 차를 운전 못합니다. 맨날 차 대놓고 닦아주고 말로 그 차, 차 뭐, 그건 소비지요. 그 차 오래돼 버리면 고물돼 버리는데 안 타면 차가는 더 망가져집니다. 녹슬고. 우리가 하나님 주신 거 뭐 이 말씀을 가지고 실제로 면허증을 가지고 운전을 하고 그 차가 있으면 운전을 하면 얼마나 편리합니까? 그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하라면 그대로 하면 참 좋습니다. 그런데 내 마음대로 해가 안 되죠. 교통법규대로 운전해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운전을 잘하는 사람은 교통법대로 해야 돼요. 신호등 잘 지키고 어떻게 하든지 운전 잘하는 사람은 교통법대로 잘. 물론 인간이 만드는 교통법이지만은 하나의 말씀의 법을 일부러 안 지키려 할 필요는 없어요. 하나의 말씀을 잘 지키는 것이 나는 전도의 지름길로, 행복의 지름길. 왜? 아무리 내가 전도 열심히 해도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거 안 하고 어떻게 전도 됩니까? 전도 해봤자 소용없죠. 우상숭배 이계명이거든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전도자를 헌금해도 우상숭배하는 건 하나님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지지만 하나님의 이름의 비밀도 누리지 못하고 안식일 거룩히 지키라. 예배가 제대로. 저는 어떤 사람들은요 전도한다고 예배다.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예배 예배가 돼. 그래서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고 다니면서 전도됩니까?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남의 것을 탐내지 말라. 거짓하지. 거짓되기 거짓말 설렁설렁. 전도자만큼은 나는 십계명을 지켜야 되고 우리 교육자나 중직자들이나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다 복이요. 그게 복인데. 우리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은 이 하나님의 말씀은 지극히 선한 것을 다 가르치는데 나는 일부러 이 복음에 합당하지 못한 일을 나도 모르게 창세기 삼 장 문제가 좀 남아있어갖고 자꾸 다른 것을 생각하고 다른 쪽으로 말은 잘해. 실제적으로는 진실되게 이 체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오늘 주신 말씀 이런 것들이 실행되는 사람한테 나는 일을 그 사람한테 맡기겠습니다. 얼마나 믿음직스러우십니까? 사업이 어렵습니까? 사업 요래 되는 사람한테 나는 이렇게 되는 사람은 누구든지 일을 맡긴다고 보거든요. 얼마나 믿음직스럽습니까? 지극히 선한 것을 선택해서 오늘 우리 주신 말씀을 붙잡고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